안녕하세요. 부평단타입니다. 십일월 십일일 매매 종목은 어제에 이어서 싸이닉솔루션입니다. 예, 사이니, 싸이닉솔루션은 어제 시외에서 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아, 오늘은 매매할 생각이 없었는데, 어, 시외에서 상승, 갭 상승을 하면 보통은 이제 음봉으로 떨어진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오늘은 매매할 생각이 없었습니다만, 아, 삼 분봉으로 보면 에, 시초가에 에, 폭락을 하고, 에, 보통 폭락할 때 어제 에, 에, 종가, 종가 근처까지, 오늘, 오늘 종가 밑이나 종가까지는 보통 떨어지기 때문에, 어, 똑같이 이, 떨어졌습니다. 떨어지고, 음, 이런 경우는 보통 이제 올리는 척 하면서 원외 하락으로 쭉 빠져서, 어, 장대 음봉이나 최소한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음봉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서 전혀, 어, 매매할 생각이 없었는데, 시간이 지나서 뭐 이때까지도, 어, 올라갈, 어, 양봉으로 올라갈 거라고는 전혀 생각도 안 했고 매매할 생각도 없었는데, 어, 이렇게 하락했다가, 어, 이 시점에, 에, 제가 다시 봤는데, 어, 이 시점에서, 어, 외국인 프로그램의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어, 그래서, 어, 보통, 음, 이, 이런 종목은, 음, 원외 하락으로, 어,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서 계속 매매하지 않으려고 그랬는데, 뭐 매매할 종목도 많이 없었지만, 어, 오늘은 시초가부터, 어, 하이닉스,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어제 나스닥의, 어, 효과로, 어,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싸이닉솔루션도, 어, 반도체 종목이고 재료가 있고, 음, 그래서 하락했다가, 아, 혹시나 시초가를 회복한다면, 어, 오늘 같은 분위기에서, 어, 양봉으로 상승이 나와서 최소한, 음, 어제의 전고점까지는, 브이아이까지는 안 가더라도 전고점까지는 터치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때부터 이제, 에, 유혹에, 에, 당한 건데, 에, 기존의, 어, 패턴과도 달랐고, 어, 보통은 이제 여기서, 어, 그대로 올린 척 하다가 시초가를 회복하는 척 하다가 다시 하락을 해서 쭉 밑으로 흘러내리는 이런 그림이 많이 나오는데, 오늘은 여기서 보니까, 아, 계속 올라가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시초가와 가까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어, 돌파로 한번 들어가면 오늘은 그림이 다른 그림이 나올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어, 문득 들어서 어, 결국 이제 세력들의 꼬임에 넘어간 건데, 그래서 결국 돌파로 들어갔습니다. 아홉 시 오십사 분에 만천, 만천이백사십 원, 만천이백사십 원. 시초가가 만천이백구십 원이었기 때문에 에, 이 외국인 프로그램의 매수세가 강하고 여기서 돌파로 들어간다면 어, 최소한 브이아이까지는 아니더라도 어, 만천, 전고점이 만천칠백, 뭐죠? 만천칠백사십 원 근처까지는 강하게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했고, 더 힘이 세다면 브이아이까지도 어, 아, 그런 생각을 하고 이제 매수를 하고 기다렸는데 역시 상승이 나와서 어, 오늘의 에, 음봉의 에, 최고점, 최고점을 회복하고 만 천사백삼십 원을 회복하고 만 천사백팔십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때부터는 생각이 어, 본전 익절, 어, 혹시 이렇게 어, 올리다가도, 올리다가도 어, 다시 폭락할 수도 있기 때문에 본전 익절로 대응을 할 것이냐, 아니면 어, 오늘 오전장에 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에코프로의 강한 상승을 믿고 한번 어, 상승을 기다려 볼 거냐 계속 고민을 하다가 고민을 하다가 요 패턴이 어, 기존의 다른 것과는 좀 달라서 어, 전고점을, 어, 전고점이 아니라 오늘의 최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이걸 믿고 한번 기다려 봐야 되겠다. 아, 몇 번 고민을 하다가 그렇게 해서 어, 본전 익절로 대응하지 않고 기다렸습니다. 기다렸더니 역시 어, 한참 하락을 했는데, 이 시점에서 또 고민은 추가 매수를 통해서, 어, 추가 매수를 통해서 어, 객단가를 낮추고 어, 본전 탈출할 거냐, 아니면 이 상승이 이 강하다면 어, 비중을 높여서 어, 수익을 극대화할 거냐. 음, 보통 이제 이 음봉으로 떨어졌다가 올라가는 종목은 상승할 경우가 마, 많아서 아, 그런 고민을 하다가 아무래도 위험해서 추가 매수는 하지 않고 매수한 곳 가지고 일단 버텼습니다. 어, 최저점이 만 팔백 원, 만 팔백 원이기 때문에 만 팔백 원에 손절가를 걸어두고 한번 버텨보자 해서 버텼는데, 어, 상승, 더 이상 상승하지 않고 계속 하락하는 분위기에서, 어, 계속 움직였습니다. 어, 그래, 이 정도에서는 뭐 손절을 하기도 그렇고, 어, 이왕 버티기로 했으니 계속 버텼는데, 에, 결국은, 어, 손절가까지, 에, 하락을 해서, 어, 음, 매도를 했습니다. 어, 싸이닉솔루션은 재료도 있었고 오전장에, 어, 엄청난 하이닉스와 삼성전자, 에코프로의 엄청난 상승세, 어, 지금 지수도, 어, 급하게 올라갔다가 다 상승물 다 반납하고 거의 다 하락을 한 상태인데, 오늘 대부분 종목들이 다 이런 식으로 오전장에, 어, 똑같이 상승했다가 다 흘러내리는 이런 분위기로, 어, 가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실패하고 여기서 마무리를 지으려고 했었는데, 음, 싸이닉솔루션의 재료가 있기 때문에, 에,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계속 좀 지켜보다가 저점에서 담으면, 음, 최소한 반등이나 아니면 슈팅이 한번 나올 수 있겠다 해서, 어, 좀 보고 있었는데, 열두 시 오십사 분, 한 시, 한 시가 다 돼가는 시점에 슈팅이 잠깐 나왔다가 눌린 상태입니다. 그래서 한 시 반 정도면 또 슈팅이 나올, 어, 타임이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어, 다시 재매수를 했습니다. 제가 매수한 시점이 한 시 반, 정확하게 한 시 반에, 어, 만 팔백십 원, 만 팔백십 원에 재매수를 하고, 어, 기다렸습니다. 한 시 반에 슈팅이 나온다면 여기서, 어, 슈팅이 나와줘야 되고, 두 시로 넘어간다면, 어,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는 판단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슈팅이 나오기를 기다렸는데, 에, 올리는 상황이, 에, 슈팅은 나오지 않고 원웨이 하락할 때처럼, 어, 약간 올렸다 내렸다를 계속 반복했습니다. 그래서 아, 예, 슈팅이 나오지 않겠다 생각을 하고 매도할 결심을 하고 본전 익절, 본전 익절로 대응을 해서, 어, 매도를 했습니다. 매도한 연후에, 에, 지금 장마감 십 분 전까지 계속 또 하락 추세에 있습니다. 음, 이, 이때의 차트를 보면, 어, 지수, 어, 지수의 흐름처럼 음, 다른 에코프로나 어, 다른 음, 디앤디 파마텍, 지투지바이오 어, 모든 종목이 지수와 똑같이 이런 음, 그림을 그렸습니다. 싸이닉솔루션뿐만 아니라 어, 결국은 이제 하락으로 해서 어, 마무리 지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싸이닉솔루션은 아, 절대로 매매할 생각이 없었는데 이런 식으로 또 어, 꼬임에 넘어가서 또 당하게 됐습니다. 아, 싸이닉솔루션은 어쨌든 며칠 더 지켜보고 어, 수익을 낼 수 있도록 한번 음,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음, 사 점 영 퍼센트 손실로 마감했습니다. 감사합니다.